안녕하세요. 저 주문할게요. 네. 저 참치 한 줄, 소고기 두 줄, 김치 주먹밥 하나 포장인데요. 그 정말 죄송한데 참치 한 줄에 밥 조금만 넣고 참치랑 마요네즈 듬뿍 넣어주시고 시금치만 빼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 죄송한데 소고기 김밥 한 줄에 참기름 바르지 마시고 당근만 빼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<laughs> 아 죄송해요. 아, 선배님들이 워낙 까다로우셔서. 아, 네. 감사합니다. 그 있잖아요. 저 정말 진짜 너무 죄송한데 그 이왕 해주시는 김에 나머지 소고기 김밥 한 줄에 계란 넣지 마시고 참기름 바른 듯 안 바른 듯 살짝 향만 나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저 진짜 꼭 부탁드릴게요. 저 진짜 한 번만 사가야 돼요. 네. 진짜. 아, 제발. 아, 제발요. 제가, 아니 제가 말게요. 제발 저라도 말게 해주세요. 네. 부탁드릴게요. 진짜 한 번만 진짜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죄송해요. 네. 아, 그 저 나중에 찾으러 올게요. 네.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.